저희는 오늘 유후인 버스 투어가 취소돼서 <laughs> 쇼핑 투어를 할 겁니다. Oh my god. 바오바오 오픈런 성공!
Let's go.
Let's go!
재밌네.
76,000원.
와, 비싼 거.
비싼데? 긴토키.
야, 우복인 있다, 우복인.
어디? 우복인. 헉!
너무 비싸, 10만 원.
와. 어? 어?
근데 개봉품이긴 한데, 싸네.
근데 싸다. 어제 35,000원인가 그랬는데 오늘 좀 싸다.
페어곡절 A상인데 괜찮은 것 같아서.
오. 요거 하나 살라고?
이거 나중에 가서 개봉하는 거.
우리 이거 어제 기타큐슈 갔을 때 없었나?
이거 없었던 것 같아. 이거 처음 봤던 거.
아.
근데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자, 오케이.
너 봐봐.
그래도 중고로도 괜찮다면 여기도 나쁘지 않네.
좋은 것 같아.
그치?
야, 이거 벌써 이거.
어?
비싸.
대박. 45,000원? 이건 개봉이야? 이거 미개봉일 것 같지? 포장되어 있는 상태가 미개봉인 것 같아.
이게 보인 것 같아.
그치? 뭔가 미개봉 같아.
아닌데?
대박. 이거는 살만하다.
이거 살만한 것 같아. 귀엽다.
이거 히소카 옆에 두면 되겠다. 한번 그 번역기 돌려봐봐. 미카사는 62,000원, 리바이 94,000원?
뭐 어디가 부서져 있습니다.
<laughs> 어디가 부서져 있습니다. 어디가 하자가 있습니다.
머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머리가. 한번 해봐봐. 번역기 돌려. 케이블 파손이랍니다. 케이블 파손이면은
뭐야, 이거 입체 기동 장치가 좀 안 살래.
아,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저희는 스루가야에서 이렇게 두 개를 get했습니다.
또 저 찾아봅시다.
더 찾아보자.
<laughs> 치우지. 와, 씨, 아니, 바로 내려놓게.
바로 내려놔? 얼만데?
33만 원.
<laughs> 아, 비싸다.
강철에 비싸.
개봉인데 11만 원인 거지?
좀 모르겠다, 이거.
그건 모르나? 와, 비싸다.
비싸. 15,000원?
응, 데스노트.
이렇게?
그래. 아, 여기 찾아보면 많을 것 같아, 굿즈들.
뭐가 있긴 많은 곳이네.
이 가격 괜찮은데 여기 완전?
다 보고 있어.
그쵸. 그나마 체인소맨?
오, 괜찮은데?
체인소맨 굿즈들이 조금 여기 있다. 내가 찾고 있었는데. 마키마 귀여운데? 이거 마키마 진짜 귀엽지? 대박.
17,000?
17,000. 개봉이야?
미개봉.
미개봉이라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미개봉인 것 같아.
와, 진짜 내가 찾던 체인소맨 피규어가 이거밖에 없는 거야?
벤지 좀 비싼 거 같아. 이렇게 사람.
나 이거 없는데 오빠. 이거 미개봉이지? Unopen. 맞네.
그냥
미개봉. 크라피카.
이건 개봉 이건 중고필 이거는 이거 바랄 때 이거는 그냥 굳이 예쁘긴 한데 이거.
아, 마지막 날에 완전. 나 이거 사고 싶어, 고니.
이거 하나 해야지. 얼만데요?
모르겠어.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 맛만 보는 거야?
맛만 봐봐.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아, 맛만 봐볼게.
어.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집어지나 이게? 에이, 이거 완전.
봐봐. 어? 어. 어. 이게 좀 누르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무겁네. 중앙에 가는 게 오빠 의미가 없다니까.
어?
너 왜 정중앙으로.
네가 정중앙으로 갔네.
아니, 네가 이렇게, 이게 맞다며.
응? 나 한 번만 해볼게.
뭐해?
기다려봐. 오케이.
아, 전혀.
오케이. 됐어. 이제 진짜 이렇게 해서 나 이거 한 번 믿어줘.
아니, 하, 뭐해. 내가 오빠보다는 잘 잡는 것 같기도 해.
아, 잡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게.
아이씨.
아, 좀 될 것 같아. 진짜.
아우. 아우.
이번 이쪽으로 가야겠는데 이제.
이래야 돼. 아우.
아.
아우. 건드려, 제발 건드려.
오, 야, 거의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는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었다 놓으면 안 된다.
아.
안 돼. 아.
야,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봐봐, 이러고 중간에 봐봐. 이런다니까, 얘가? 이거 하면 안 돼, 이거는. 이거를
저 뒤쪽을 잡아, 오빠 뒤쪽. 에?
기다려봐. 이 느낌 한번 봐야 돼, 처음에.
아니, 왜 그래?
이 느낌을 봐야 돼. 오케이.
아니, 전혀 미동 없어. 아, 진짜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느낌 알겠어.
아, 아니. 아, 이거 2,000원이란 말이야, 한 판에.
이게 얼마만큼 벌려지는지를 봐야 돼.
아니, 저 끝을 그냥 잡으라고.
됐지, 이거 벌려졌지.
아니, 더 끝으로 가라고. 아니, 뭐해?
야, 이거 미친 거다. 야, 이거 너 해볼래?
아.
안 된다니까?
어, 에?
6,000원 또 날렸죠? 어, 괜찮은데? 야, 해봐봐. 살짝 툭? 아, 봐봐.
아, 저 뒤에를.
야, 이게. 어?
아, 오히려 더 앞으로 와야 되는데.
없었군요. 야, 여기 하지 말고 우리 캐널시티 가서 하자. 여기 안 될 것 같아.
아, 저 오늘 너무 춥다.
날씨 좀 풀렸는데?
응.
그치?
해가 좀 들어서 가지고. 하늘이 엄청 맑은데? 오늘 원래 유후인 버스 투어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폭설로 인해서 버스 투어가 중단이 돼가지고 아쉽게도 아침에 유후인을 가지 못했어요. 대신에 오늘 스루가야랑 라신반을 아침 일찍 다녀왔는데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체인소맨 피규어랑 굿즈들을 조금 일본에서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 그다음에 피규어는 얘 파워랑 덴지 이렇게 두 개 사왔고, 큐포스켓 고니랑 그다음에 제가 이 고니 피규어가 없어서 요거 구매했고, 요건 오빠 거, 그리고 요거 고조 또 오빠 겁니다. 주술회전은 오빠가 모으고 있어서 오빠 거까지 해서 이렇게 사왔어요. 진짜 바지가 풍선됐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추워.
뭐가 추워?
너무 추워. 에.
올라가면
좋아요.
나 한번 도전해볼게.
네, 고조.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세워.
그렇지?
그렇!
일단 이렇게.
그래.
나 지금
아, 에. 이거 나이스 했다. 그렇지. 아, 이거 안 눌렀는데? 아, 뒤집어. 아, 될.
어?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일단, 너 몇 개를 애매됐어요. 아, 조금만 더, 아우, 힘이 너무. 아, 야.
아니.
힘이 없.
안 되니?
이게 괜찮아. 그냥.
아유, 와. 오, 오히려 좋아. 돌려, 그렇지. 그러면 올라가잖아.
아.
아, 아니, 뭐해.
됐는데?
제발.
아니, 되냐?
뭐야?
이게 나 아까 풀렸잖아. 예.
내가 말했, 어?
아.
네? 여기? 쪽을?
잘 걸어야 돼.
와, 이거.
진짜 잘 걸어야지.
아, 너무 어려운데?
해봐. 뭐야, 이거?
아.
할 수 있겠어? 한 번만 더 해볼래?
한 번만 더 해봐. 아, 잠깐만.
너무 안 가잖아.
아, 미안.
아, 내가 할게, 그냥. 오케이. 거의 다 됐지.
어?
걸면 끝이야, 걸면 끝이야. 아, 오케이.
어, 야, 야. 아, 이렇게 건드리는 거야?
이런 방식으로 도는 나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야, 어? 어? 야!
왜 감 찾았다. 나 감 찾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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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나 진짜 감 찾았어. 그치? 아, 들어갔잖아.
아, 어! 야. 아, 에?
오케이. 이거 찍어. 바로 들어갔어? 아, 너무 아깝다.
아.
들어갔지?
어, 야, 이거 좋다. 감 좋다.
진짜 너무 잘 됐다.
아.
아.
아. 어우. 어?
근데.
어, 근데 움직이긴 했어.
나 진짜 다 왔는데.
어우. 어우, 오!
들어갔지? 제발 한 번만.
제발, 이제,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잘 나왔다. 이거 나이스.
드디어.
아. 여기 괜찮은데 여기 좀 더 해볼까?
아, 그래.
나 오빠 좋아 잘하는 거야.
<laughs> 유타도 한번.
감을 봐야 되겠네.
어.
오케이, 이 정도?
아, 조금만 더, 어.
이 정도? 오케이.
아,
아,
그렇지.
찾았지? 도망가래.
어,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어.
아, 제발. 아.
아, 에이. 아우. 아, 너무 갔다. 어, 그러니까, 그 방금처럼.
제발 좀 많이 당겨주세요.
어.
아유.
거기보다 이게 더 재밌다. 씨.
미츠리.
내가 먼저 해봐.
아, 오빠 해봐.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거는 까지 안 가죠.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안 가, 안 가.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안 가. 이거 못해 이거. 왜냐면
에?
이거
어?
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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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 이거 너무 크다.
<laughs> 야, 야, 이거. 어.
아, 미안해. 이거 내가 놓쳤다.
아, 조금 더 뒤로 갔었어야 돼.
근데
와, 아. 오, 잘 꽂았다. 야, 이거 완전 제대로 걸렸다. 야, 이거 제대로 걸렸다. 아, 씨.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에? 맞아? 아, 아깝다. 아니, 그게.
아, 이건 맞아.
아씨, 뭐야? 아, 진짜.
와, 아, 에반데?
아. 아유. 나이스.
야, 돈 많이 썼잖아.
나이스.
좀만 더 땡겨.
아. 아. 어. 실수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만 더 왼쪽으로 갔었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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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조금만.
아, 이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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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자를 건드리자. 오, 상자, 상자. 이 상자 건드리자. 어, 어!
그래, 다시.
제발, 제발. 에? 아우.
나 미치겠다. 아, 이거 존나 안
왜 안 걸어?
2,000 years later.
누른 거야. 뭐야? 아, 진짜
얼마 쓴 거야?
얼마 썼어, 여기.
너 해줬잖아.
아, 이거 미츠리 뽑았으니까 텐겐 노려?
오케이.
내가 한번 이거 노려봐? 어? 뭐야?
이거 어려운데, 이건 좀?
이거, 아, 이거 왜 이렇게 돼? 오, 이거 되게 약간 이렇게 휘지, 자꾸.
응.
오히려 나? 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이렇게.
좀.
어. 어. 어우.
어?
아.
예.
진짜 거의 20만 원 넘게 썼는데
서로 원하는 거 하나씩.
두 개밖에 못 뽑았네. 이거 진짜 하지 말자. <coughs> 아, 진짜 너무 춥다.
종류가 엄청 많아, 고기 종류가. 닭목? 짜잔. 음. 음.
응?
수고했어.
그리고 여기에 들고 그러니까 너한테 좀 가벼운 거 너가 내일 들어야 돼.
그러니까.
알았지? 근데 최대한 이라도 박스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잖아.
그니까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지. 근데 안 되면은 뭐 박스 까고 가야겠지.
근데 뭐 박스 상하는 건 어쩔 수 없고.
음. 이렇게 피규어 가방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 가방이 부피가 많이 크고 무거워서 내일 한국에 가는데 저희가 한국까지 잘 가지고 갈 수 있을지 살짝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잘 가지고 가볼게요. 오늘 영상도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 에이, yes.
Eight.
<laughs> 하하. 아이, 어, thank you.
Oh, lucky, lucky.
Lucky. 금손강림.
<laughs> 바로 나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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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드디어 한국 도착.
빨리 가야 돼.
갑시다.